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주저리주저리 토커입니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다 잘 지내시죠? 코로나가 계속 올라가서 사실 약속 잡기도 힘들고 만날 데도 없고 그런 게 좀 많이 힘든데, 회사에서 전혀 지장이 없으면 괜찮지만 영업하시는 분들 되게 힘들 것 같아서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. 사실 그만큼 저도 힘들기도 하고. 오늘은 일한 지가, 그러니까 처음 3개월은 아무것도 안 했지만 지금 큐브에 오고 나서 일하고 일단 보험업을 시작해야겠다 생각한 건 1년이 좀 넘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처음 보험을 시작한 사람들이 다 그만두는 이유? 저도 아직 제대로 한 게 아니라서 겨우겨우 버티고 기존에 모아놓은 돈을 다 까먹는 상태긴 한데, 사람들에게서 보험이란 인식 자체가 좀 좋지 않은 거 생각해보면 왜 돈 보고 시작을 해서 많이들 그만두고 결국에 담당자가 없어지고 그런 거여가지고 좀 힘든 면이 많고 배신감도 들고 약간 허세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이게 쉬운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한 달에 5만원, 10만원짜리 보험이 10년, 20년, 30년 납을 해버리면 자동차 한 대 값인데 그냥 무형의 상품이어도 그냥 얘기만 듣고 가입을 하는 거라서 엄청 신중해야 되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안 만나거나 안 하거나 그런 게 되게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저도 다쳐보기 전까지는 똑같은 생각을 했었고 별로 필요하다고 안 느꼈으니까. 저는 일하면서 운 적도 있긴 해요. 마음이 좀 많이 힘들었던 적도 있어서 사실 지금까지 평생 살면서 친구들이 재산이라고 생각을 했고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속이거나 수수료를 챙기거나 내가 이번 달에 여기에서 상품을 판매를 하면 얼마를 받고 그런 거 생각하고 이 일을 해야지 한 적은 한 번도 없고요.
진짜 처음부터 대리점을 오려고 했던 거는 비교할 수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너무 싼 것만 찾다 보면 나중에 보상을 받을 때 제대로 보상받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 보니까 보험료가 조금 비싸긴 해도 이 사람한테 정말 필요한 걸 챙겨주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도 했고, 지금까지 살면서 막 친구들한테 오히려 잘 해주려고 노력 많이 했던 것 같고, 막 이기적으로, 개인적이긴 해도 이기적으로 살려고는 안 했던 것 같은데, 이 일을 하고 나니까 굉장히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죠. 아무래도 나는 계약을 해야 수당이 생기고 월급이 생기는 사람이니까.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떤 상품을 갖고 가서 야 이거 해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고, 아직 혼자 고민되는 거는 이 친구한테 이게 진짜 필요할까? 정말 이게 좋을까? 라는 그런 것 때문에 먼저 막 다가가서 얘기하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냥 좀 마음을 단순하게 먹기로 했어요. 나한테 꼭 가입 안 해도 되니까. 나는 근데 필요한 걸 알고 있으니까 그 가치를 좀 전달하고 싶어졌고요. 나중에 진짜 내가 이 일을 평생 할 거지만 잘하는 사람이 되면 누구랑 비교해서도 정말 이 보험은 컨설팅이고 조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뭐 한 군데 회사 걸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이것도 복층 설계라고 해야겠죠. 우리가 투자를 하거나 저축을 할 때도 한 상품에 하는 거는 당연히 위험하니까 분산 투자를 하는 것처럼 보험도 좀 나눠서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혼자 막 주절주절 해보고 싶긴 했는데 마음이 좀 그런 거는 내가 아직 막 엄청 뜨거워가지고 이걸 전달하려고 하지 않는 나 스스로가 조금 민기적거리는 느낌은 좀 있었고, 이 일을 시작하고 보험을 했던 친구들을 사실 제일 먼저 만났어요. 한화생명 친구도 만나고 삼성화재 친구도 만나고 또 우리 회사에 입사했다가 그만둔 사람들도 있지만 이 보험 자체를 사랑하지 않으면 이건 그냥 상품 판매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.
당장 이 사람이 이걸 가입을 해야 되니까 뭐 말로 흘린다든지 정신없게 만든다든지 어려운 말 써가면서 그렇게 하니까 오래 못했다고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. 또 그런 말도 들었구나. 왜 보험은 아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다. 나중에 아는 사람한테 하면 따지지도 못하고 할 말도 못하고 이렇게 된다. 이런 얘기를 들어서 와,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게, 나는 가까운 사람이고 친한 사람한테 물어볼 수 있는데, 아니 가입할 때 한 번 만나고 10년 뒤에 연락해서 보험금 어떻게 받는 거냐고, 난 그게 쉽지 않거든요. 그런 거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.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 보험은 관계성이 굉장히 강해서 제가 뭐 보험을 깨러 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 친구가 사고가 나서 알아봐 주려고 해도 이거 뭐 내가 알아서 할게, 뭐 엄마 아는 사람이 있어. 알았어, <laughs> 뭐 내가 가입하라 그랬어. 잘하라고. 근데 혹시나 우리가 보험금 못 받는 경우가 있으니 받아주려고 도움을 주려고 했던 것 뿐인데 약간 그 선심이 왜곡되는 것 같아서 서운할 때도 있었고, 그래도 요새 좀 힘이 되고 감사하게 느꼈던 건 오래지 않지만 나를 지켜봐오고 알아봐준 친구들이 내가 그래도 진심으로 사람을 대한다고 영혼이 순수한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 해주니까 내가 그동안 잘못 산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생각하면 또 다시 힘이 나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나중에 제가 정말 잘하는 사람이 되면 먼저 저한테 연락이 오게끔 하고 싶어요. 고객님들이. 정말 오래되신 분들은 상담도 오히려 돈을 받고 하시는데 나는 내가 고객이 막 몇천 명이고 몇만 명이고 이래도 이 사람을 위해서 고민하고 생각하는 거는 내 진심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돈이 들어가면 유료 상담이 된다면 아닐 것 같아. 제가 이 일을 오래오래 해서 정말 잘 돼도 지금을 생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언제나 무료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것 같아요. 저 같은 사람은 고객님들이 있어야 버틸 수 있는 거니까 언제나 소개만 많이 해주신다면 그게 감사한 일이지. 한번 사는 인생인데 좀 걱정 없이. 아니 보험료가 내가 월급을 300 벌면 30 내도 상관없잖아. 200 벌면 220 내도 상관없고. 나는 보험 <laughs> 영업하고 돈을 벌질 않았는데 한 달에 보험료가 70씩 나가는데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니까. 나는 언제든 다쳐도 빵빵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. 나중에 아파보면, 다쳐보면, 생각지 못한 걸로 일을 갑자기 못하게 돼보면 그때는 필요성을 좀 알게 될 것 같은데, 이 친구들한테 말을 못 해주겠네. 너도 한번 다쳐봐 이럴 수도 없으니까. 근데 보험료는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이 돈이 없어도 되니까 안 아팠으면 좋겠고 안 다쳤으면 좋겠고 그냥 없어도 상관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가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기치 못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것 뿐이니까 그 외에는 투자하고 저축해서 잘 모아놔야지. 정말 실비도 없다면 실비는 무조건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 어떤 상황에도 보장을 받고 싶다면 그렇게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2020년도 1월 한 달 남았습니다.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연말 행사 많이 있으시겠지만 조심조심 잘 하시고, 제 유튜브도 계속 많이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뿅.